이것만 하시면 정말 소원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별아당 김수미입니다. 우와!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다가 기쁜 소식 갖고 왔어요 여러분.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요, 제가 그 전에도 영상을 계속 올렸지만 금전, 뭐 매매, 뭐 황금, 뭐 이런 여러 가지의 뭐 재물 뭐 이런 걸로 올렸잖아요. 요번에는 소원으로 가겠습니다. 소원. <laughs> 그런데 또 금전으로 소원을 막 이러시는 거 아니시겠죠? 이제 제가 이 간절한 소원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귀가 쫑긋 세울 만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나는 정말 간절한 소원을 이루고 싶다, 나는 이건 진짜 나는 정말 이렇게 한번 소원 하나는 진짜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한 소원을 정말로 이루고 싶으시면 매달 보름이라고 하죠. 15일 날 이것만 하시면 정말 소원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저는 늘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달 보름날 저는 방생을 하러 갑니다, 여러분. 예, 방생이다 이러고 갑니다. 매년마다 하는 무슨 행사 뭐 많잖아요. 뭐 용신제, 무슨 풍어제, 방생하는 무슨 뭐 많잖아요. 여러 뭐 말만 붙이면 뭐 다 좋은 거라 하니까. <laughs> 뭐 7월 칠석인 칠석 행사 뭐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저는 늘 매달 보름마다 저는 바다로 갑니다. 바다로도 가고 또 서해바다, 동해바다, 뭐 북해바다, 남해바다도 가지만 용궁이라는 자체가 이제 바다뿐만이 아니라 강도 되잖아요. 강도 가고요, 계곡도 가고요. 이제 거기서 이제 풀어줄 수 있는 것들, 우리 방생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죽기 처한 생물을 살려준 거잖아요. 살려줌으로써 나의 업장 소멸이 되고 나의 공덕을 쌓는 일을 하는 게 방생이거든요. 그걸 함으로써 내 소원을 같이 빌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매달 보름날 이제는 방생을 제가 항상 늘 가거든요. 우리 신도님들은 늘 아세요. 늘 항상 제가 보름날은 방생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걸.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간절하게 나는 이 소원은 정말 이루고 싶다라고 하시면 다 안 받습니다. 뭐 재물값도 안 받아요. 저희 뭐 기름값도 안 받고요. 식사비도 안 받아요. 저희는 그냥 본인 하고 싶으신 간절한 기도 소원에 방생값만 받아요. 그게 뭐 얼마가 됐든 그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뭐 한 마리요, 아니면 저는 나이수로요, 저는 10마리요, 뭐 이거는 알아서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 값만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나는 이 소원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해드려요. 왜냐하면 저도 신도님들도 계시고 제갓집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몫도 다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 혼자서 인력이 부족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10분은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10분으로다가 소원을 진심으로 이뤄드릴 수 있도록 제가 방생 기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방생이 좋은 이유가요, 제 업장 소멸도 하고 제가 잘못한 거를 이제 용서해달라는 의미도 있지만 제가 덕을 쌓는 거거든요. 죽으려고 하는 생물을 제가 풀어줌으로 인해 그 덕을 저한테 갖다 달라는 의미의 부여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 몸이 아프신 분들 방생 많이 하시고요. 용궁에다가 많이 비시면 정말 기쁜 소식이 있다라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 엄마도 많이 몸이 안 좋으셔서요. 제가 매달 방생을 늘 항상 하고 계시는데 기쁜 소식을 들었거든요. 건강으로다가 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금전에 너무 매달리신 분들이 있어요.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 이건 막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분들, 그런 분들도 방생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하나는 정말 이거 소원 하나는 나는 너무너무 갖고 싶다, 나는 너무너무 해야 된다, 이 소원 성취를 안 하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도 방생을 하시면 소원은 저는 꼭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소원들도 이루셨고요. 그러기 때문에 간절한 소원이 있으시는 분들은 항상 제가 매달 보름날 항상 갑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저는 진짜 소원을 이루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딱 10분만 제가 모셔서 물고기 값만 받아서 제가 기도를 드릴 거예요. 그러니 딱 10분만 신청하시는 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기셔도 됩니다. 정말 소원을 이뤄드리겠습니다. 어떻게든 노력해서 어떻게든 지문이 닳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좋은 결과를 꼭 얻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렇게 매달 보름에 기억해 주시고요. 방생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셔서 꼭 소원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도 좋은 소식으로다 기쁜 소식으로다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또 앞에서 이야기하니 너무 저도 기분이 좋으네요. 다음에는 방생기도를 가는 걸 저희가 좀 촬영을 할까 봐요, 여러분. 왜냐면 이거 뭐 아셔야 되니까. 근데 저희는 그 기도를 가게 되더라도 일일이 다 사진으로 찍어서 각자 목으로 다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소원 성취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 기쁜 소식으로 또 만나 뵐게요. 고마워요. 안녕.